사진 출처, 걷기 챌린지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활기차게 걷는 모습 챗 gpt 생성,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첫걸음 워크온 걷기 챌린지. 최근 건강을 중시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확산되면서 특별한 장비나 비용 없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걷기 운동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에 따라 걸음수를 측정하고 목표 달성을 돕는 건강관리 앱 워크온, 워크온을 활용한 걷기 챌린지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끌고 있다. 하루 칠천에서 십천보 걷기를 목표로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그 인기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워크온 걷기 챌린지에 어떻게 참여할까? 워크온 앱은 사용자의 걸음수를 자동으로 측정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부여를 제공하는 건강관리 플랫폼이다. 사용자는 하루 칠천에서 십천보 사이에서 개인별 목표를 설정할 수 있으며 이를 달성하면 포인트 적립 및 리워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또한 지역 커뮤니티와 연계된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해 함께 운동하는 재미도 경험할 수 있다. 챌린지 참여 방법은 간단하다. 먼저 워크온 앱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을 한 후 거주 지역의 걷기 챌린지에 참여 신청을 하면 된다. 이후 목표 걸음 수를 설정하고 매일 꾸준히 걷기 운동을 실천하면 된다. 걸음 수는 앱을 통해 자동으로 기록되며 목표를 달성하면 리워드를 확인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꾸준한 걷기 습관이 가져오는 놀라운 건강 효과. 걷기는 특별한 장비 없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으로 꾸준히 실천할 경우 신체와 정신 건강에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특히 하루 칠천에서 십천보 걷기를 습관화하면 심혈관 건강 증진, 체중관리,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먼저 걷기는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규칙적으로 걷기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심장 기능이 향상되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한다. 하루 일정량의 걸음을 꾸준히 걸으면 심장 건강을 지키고 고혈압과 같은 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다. 또한 체중관리와 칼로리 소모에도 유익하다. 걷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
운동 강도를 적절히 조절하면 지방연소 효과를 높일 수 있어 다이어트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정신건강 측면에서도 걷기의 장점은 크다. 야외에서 걷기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 걷는 동안 신체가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게 되며 상쾌한 공기와 자연 환경을 접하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다. 특히 규칙적인 걷기 습관은 불안감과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다. 마지막으로 걷기는 근력 강화 및 유연성 향상에도 기여한다. 꾸준히 걷다 보면 하체 근육이 단련되고 신체의 균형 감각이 향상된다. 또한 적절한 보폭과 자세를 유지하며 걸으면 전신 유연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처럼 걷기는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이다. 워크온 걷기 챌린지에 참여하면 건강 개선뿐만 아니라 다양한 혜택도 누릴 수 있다. 목표 걸음 수를 달성하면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으며 이를 활용해 상품으로 교환할 수도 있다. 또한 지역사회 연계 이벤트에 참여할 기회가 주어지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셜워킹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걷기 습관을 형성함으로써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다. 건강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 워크온과 함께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걷기다. 특히 워크온 걷기 챌린지를 활용하면 재미있고 지속가능한 운동 습관을 만들 수 있다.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다양한 리워드 혜택까지 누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워크온 앱을 다운로드하고 걷기 챌린지에 도전해보자. 오늘부터 하루 칠천에서 십 보 걷기를 실천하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자.